똑딱 똑딱 인사. 안녕하세요.
안 났다.
<laughs>
안 났다.
여기 보니까 어, 아가씨들이 주로 많이 왔어요. 여자들, 아가씨들. <laughs> 그리고 데이트 코스나 아니면 여자들이 예쁘게 먹고 싶은 곳으로 꼽히는 것 같습니다. 댄스 플레이스 왔어요. 저랑 우리 보리 언니랑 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핫한 경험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와봤습니다. 이태원에서 꼭 한번 가봐야 할 맛집과 예쁜 곳이라고 해요. 지하는 식사 먹는 데고 일 층은 카페, 삼 층은 바로 운영이 돼요.
예.
여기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삼 층 요거를 먹을 거예요. 이게 샌드위치인데, 그리고 이거는 망고, 요거는 바나나, 이거는 토마토.
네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데 이 샌드위치가 여기서 유명하다고 해요.
이거는 통새우 볶음밥이에요. 새우가 통통하게 올라와 있죠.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맛있겠죠?
음, 맛있어. 맛있어요. 와, 행복해지는 맛. 바나나를 썰어봤습니다. 위에 바나나가 올라가 있고 이 위에 또 뿌려져 있는 건 견과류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잼입니다. 음, 이거는 약간 달콤하고 상큼한 향이 맛이 난다면 얘는 따뜻하고 달콤한 맛?
진짜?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할 거야. 그러면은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포가도, 아보카도, 아보카도, 비싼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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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보카도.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음, 아포가토, 아포가토.
왜?
나 왜 먹는지 모르겠어. <laughs> 리얼 이게 맛있었니?
아보카도. 응, 리얼로. 난 너무 맛있어.
왜 먹지? <laughs> 뭐지 이 밍밍함은?
아, 너무 좋아.
음,
아, 아, 나 해봐, 나 찍어.
약간
과일 중에 얘가 제일 맛있어.
아포카토를 난 그 전에도 안 좋아했잖아. 아포카토를 먹으면 무슨 맛이 나냐면
아보카도.
아포카도, 포카, 아보카도,
아니, 아보카도. 어, 아포카토는 우리 그거고.
아, 아보카도.
어, 아보카도.
정답. 아보카도를 먹으면 무슨 느낌이냐면 아주 물렁한 풀을 믹스해서 먹는 느낌이야. 오래, 오래 숙성된 어, 녹색 풀 덩어리를 <laughs> 먹는 느낌이야.
정답이야.
왜, 그, 어우, 내 스타일도 아니야.
그 맛에 먹는 거야.
책! 자, 이 층으로 올라와서 카페로 커피 하나 구천 원 비싸.
다섯 시간 있다 가자.
맛있다. 밥 먹고 올라온 거 맞나 싶을 정도로 맛있나. 분위기만 예쁜 게 아니라 맛도 좋은 거 인정. 밥도 맛있고 디저트도 맛있고
다 좋았어. 자.
커피도 맛있고 다 맛있어. 아, 이 가게가 내 가게였으면 좋겠다.
구독과 좋아요는 쏭쏭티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